맞아, 그냥 킹으로 계속 할 걸 그랬나? 아, 뭐야, 외롱다. 근데 말고가 진짜 집구석 여포네, 집구석 여포. 씨, 집에서 하는 대회는 진짜 강하네요, 말구. 오, 집에서 하는 대회는 존나 강해. 그래서 앞으로 킹 좀 뭐 이런 거 좀 스폰방 많이 킹으로 진짜 대모드 할 겁니다. 대모드. 이거 아닌데. 대모드 킹 해야지. 아니야. 아, 또. 그래, 기왕 이래 된 거 뭐 무릎팀까지는 이길 수 없겠지만 그래도 2등 팀으로 한번 찍어 주십시오. 그래도 뭐 인기상 2등 해하면 좋겠죠. 야. 어여여여. 야, 이거 씨 좀 모드 좀 빼야 되는데 이거 씨 빼는 방법을 모르겠네. 왜 안 들어가냐? 왕. 아, 12시 이후. 안 돼! 아! 아! See you! Thank you, Super Rich.
よく武をお持ちですね。
아야, 이거 모드에 모드. 그냥 끝판대장 모드. 씨, 모드 지운다고 했는데 안 지워졌나, 다. 아, 근데 팀 이름이 왜 청호나이스예요? 그러게 말입니다.
Here I come!
아준아, 그러게 말이다. 왜 청호나이스? 벗어날 수 없는 굴레지, 뭐, 씨. 아, 내 친구 성체아재인데 성체아재가 청호나이스거든. 아요! 왕, 왕, 왕.
行きなさい。
우왕, 우왕. 어이, 뭐야. 하나도 안 맞냐. 냥.
KO. Round 3. Fight.
오, 뭐 이래 맞냐. 이게 아닌데. 아. 어이, 뭐야, 이거.
KO.
엉골 좋구요. 줄리아 엉골 좋구요.
Round 4. Fight.
파워 크라시. 파워 크라시 안 나가네. 냐잉. 호이, 호이, 호이.
Final round. Fight.
이거 아닌데. 아, 야래, 야래. 이게 무슨 기술이었다? 아, 맞다. 이런 기술도 있었지. 아, 이거. <laughs> 추억의 기술. 이 콤보를. 아, 씨발, 기술을 모르겠다, 씨. 아, 줄리아, 뭐야. 뭐야, Thank you, 스프리치. 핫!
Don't forget to subscribe.
<laughs> Thank you, 스프리치다, 씨. <laughs> 이상하게 이겼네. 자, 12시에 재투표 가능하니까 투표 다시 한번 아프리카에서 투표 한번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스프리치.
Round 1. Fight.
땅, 땅, 땅. 어허. 아, 야야야야. 아, 이거 3단 길이 맞네요. 3단 길이 좋아. 3단 길이.
Round 2.
3단 길이.
Fight.
옛날 이 기술도 있었잖아. 하. 하, 벽으로 가자. 어허.
아, 이 오르겐. 검은티요. 지금 며칠째 입고 있는데. 한 일주일 동안 계속 보시게 될 거예요.
KO.
이거 한 일주일 동안 보시게 될 거예요. 멍멍이. 멍멍!
Round 3.
멍멍!
Fight.
와, 하이야. 왕. 왕. 와, 이걸 막다니. 개사기. 개사기. 아, 야래, 야래.
Round 4. Fight.
어? 아, 이건 왼손 해야 내가 이기나 보네. 아, 맞다. 왼손 해야 되는데. 오! 개사기. 어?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Final round. Fight.
익숙해지세요. 이거 한 일주일 동안 입을 건데. 싸이야! 어허. 아, 오야! 아! Thank you, 스프리치. 오, 땀에 젖은 줄리아도 괜찮네요. 땀 닦아주고 싶다. 땀에 젖은 줄리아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땀줄, 땀줄, 땀줄. Thank you, 스프리치.
Stream is live. You ready?
Round 1. Fight.
오호. 오, 날목 좋고요. 파워, 아, 파워 크라이 쳤는데. 파워.
아, 이 콤보를 모르겠다. 아, 기상 콤보가 뭐지?
Round 2.
아, 이거 팔꿈치 써야, 내 생각엔 팔꿈치 써야 될 것 같은데. 세이요? 몇 대를 맞는 거야? 파워 크라시. 땅, 땅, 땅. 아허이. 땅, 땅, 땅. 아, 세이요. 하이, 하이. 와, 리치 존나 기네. 땅, 땅, 땅. 어우, 땅, 땅, 땅 좋아요.
Round 3.
멸망전 부산 베스코 그렇게 크게 하진 않을걸. 그 아프리카 프릭스업인가 거기. 이거 내가 해도 지나? 이게 무조건 지는 건가? 그래, 이겨야지, 이렇게. 아이야. 어이씨. 엥. 하이. 와, 저걸 쓰다니. 야래, 야래, 한테. 아우. 아, 씨. 아, 아, 아. 어, 이거 리치 존나 기네. 이거 레드 리치 존나 기네요.
KO. Round 4. Fight.
아, 야래, 야래. 안 돼! 오, 쩐다. 앙.
行きなさい。
아, 3타 맞았다. 3타 어이가 없네.
良き武をお持ちで。
気持ちですね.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여기 뭐 気持ちですね. 야지 뭐 気持ちですね. 모찌 모찌 気持ち.
よろし
Round 1. Fight.
야.
하이! 개사기. <laughs> 개사기. 아, 벽에서 이건 너무 개사기다.
Round 2. Fight.
야래, 야래. 안 돼! 오, 개꿀. 몇 대를 맞는 거야. Power Crush! Power Crush!
Round 3.
Thank you 스프리치. 양. 와, 존나 머네요, 이거. 아. 어이구, 이상하게 맞네. 호랑이한테 덮쳐졌네. 아.
Round 4.
야래, 야래.
Fight.
와. 오호. 오호, 오호, thank you 스프리치. 후원해주세요. 아우, 캐논. <laughs> 치즈. Thank you, 오케이.
You win.
Stream's over.
Oops. 아우, 줄리아, 아, 이래 보니까 또 개안네. 그렇게 줄리아가 빠지만 않았네. 안 빠았네. 야래, 야래. See ya.
Round 1. Fight.
가자, 벽으로. 아, 이게 아닌가? 어허, 3단 길이? 앙. 아이, 피 안 나오네. 아, 아, 저거 모두예요, 모두.
Fight.
요잉. 와, 저게 나오다니.
行きなさい。
어이. 아씨, 저거 낙법 안 치면 뻥발 또 하면 되네. 미쳤네. 내가 볼 때 저거 보고 됐는데, 저거. 와, 미쳤다리. <laughs> 게이드. 야, 미쳤네, 저거. 아, 망했다리.
Round 4. Fight.
용. 오, 한 번 때리고, 또 때리고. 파워 크라시. 뭐에 다 막히냐? 아씨, 모르겠다. 막창이다. 그냥 막 질러, 질러. 잘 모르겠다. 질러, 질러. 야래, 야래. 저거 왼손이 이길 것 같은데.
行きなさ
Thank you 스프리치. 와, 이걸 어떻게 알았지? 이걸 어떻게 알았지? 야래, 야래.
い。良き武をお持ちですね。
내가 봐도 줄리아가 더 나은 것 같은데, 벽 압박도 그렇고. 내가 왜 내간으로 그렇게 고생을 했던 것일까? 편하디 편한 에스컬레이터를 엘리베이터 아무것은 아무튼 왜 나는 계단으로 올라갔을까?
Round
Here I go.
Fight.
이것만 이식으로 되겠네. 이것만 이식으로 되겠네. 미쳤네.
行きなさい。
오호 개꿀. 아, 66 오른손 너무 좋은 것 같다. 66 오른손.
Round
에마제만의 줄리아 플레이. 어이, 얘가 확정입니까? 어이, 개사기잖아 이거. 들게 되네. 아, 들게 되는구나. 하긴 들게 안 되면 좀 개사기긴 하지.
KO.
이야! 오늘 목표 조금만 하다가 딱 내가 내야지. 엠아재 또 내가 또 열심히 해야지. 아씨, 콤보를 모르겠어. 아, 저, 냥. 아, 야래, 야래.
Round 4. Fight.
아, 존나 아프다. 왕. 일단 벽에 가면 또 줄리아가 사기인 것 같아요. 개사기. 벽 돌리기 개사기. 내가 이거
V 국화꽃향기 V님 힐터치 1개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멸망전 투표 매일 밤 12시부터 대투표 가능하니 엠아재님 속한 성훈 투표해주세요.
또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또 투표해 주신다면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Final round.
투표 감사합니다. 어? 아, 야래, 야래.
相入れない運命。
네간보다는 줄리아가 좋은 것 같은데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근데 모르겠어. 난 네간도 좋은, 내 스타일에는 네간도 네간이 좀 뭔가 부족한 게 많은데 네간도 괜찮은 것 같아, 나한테는.
Fight.
오호. 아, 이 콤보를, 이게 아니지. 콤보 좋구요.
Round 2. Fight.
아, 야, 맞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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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게 안 맞냐. 아, 파워크래시 썼는데. 야, 다 피해버리니.
Round 3. Fight.
양. 아허. 파워크라시. 따당. 이걸로 안 죽네. 아, 야래, 야래. 그 얘는 뭐 12 들게 없습니까, 줄리아는? 12 들게 이런 거 없나? 빵빵. 오호. 오, 오, 오. 아, 망했다리. 아이, 망했다리.
KO.
K, 어. 아이, 뭐 줄리아 지금 줄리아 할 줄도 모르는데, 잘. 어휴. 어이, 왜 내가 맞지? 안 돼! 아, 야래, 야래.
相入れない運命。
아, 12 들게 맞다. 이거 해갖고 뒤로 넘기는 거 있죠. 그거 해야 되긴 해.
Round 1. Fight.
이용. 이용. 아, 이 벽에서 개사기, 이거. 아! 벽에서 저거 개사기. 해가 이거 못 듭니다. 아, 저거, 나도 빨리 꺼야 되겠다, 저거.
냐옹. 오호이. 야, 벽 돌리기 좋고요.
Round 3. Fight.
아, 저 기타 그냥 썼으면 확정인 것 같은데, 저거. 파워 크라시. 안 돼! 아, 개망.
KO.
아, 대항 친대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세단님도 대회 잘 봤습니까? 좀 아쉽네요. 우승할 수 있었는데. 아씨, 말고 마이었어. 오호요. 아, 킹키 갈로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Fight.
아, 어요. 아, 줄리아 어렵다. 아직 내가 줄리아하고 아직 이제 사이가 좋지 않아갖고 좀 더 배워야 되겠다, 줄리아. 냥. 하지만 나에겐 벽 돌리기가 있지. 앙. 줄리아 좀 더 해야 되겠다.
You lose.
벽에서는 좀 할만한데 필드에서 잘 못하겠네. 필드의 기본기를 좀 늘려야 돼.